라마야 언제 타냐? 너뭐 하니? 뭐해? 뭐 하냐? <웃음> <웃음> 총을 쐈더니. 해결이 됐어요 앞으로 힘들 땐 총을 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ike dog, 오, 저차 죽여주는데? 나 저거 타고 싶다 라마야 벤 네가 운전하면 안 되냐? 나저차 탈래 뭐야? 가 그렇지 앞으로 좋은 대화 수단, 저 좋은 설득 도구가 생겼어요. 말이 안들으면 총을 들으면 될것 같아요. 그랬더니 아까 그 성질 더 넣은 남아도 조용히 들어가네요. 뭔가 해결이 안될 때는 총 총알이 부족해서 해결이 안 되는지 생각해봐야겠어요. もう一度ゆいっぴー